톱스타뉴스 임경진 기자, 일월 칠일 중구 서울 신라호텔에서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First Brand Awards 이천이십오 레드카펫이 열렸다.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의 문화와 소비 트렌드가 주목받는 가운데 한국소비자포럼은 국내를 넘어 베트남 현지에서도 소비자 조사를 확대 실시하고 있다. 올해로 이 회째를 맞은 베트남 조사는 성장 가능성이 높은 브랜드를 발굴해 현지에서 가치를 널리 알리며 글로벌 진출에 힘을 더하고 있다. 이십삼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어워즈인 만큼 올해도 기업 부문은 물론 인물, 문화 부문에서도 소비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특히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인물, 문화 부문에서는 국내 예순 개 브랜드와 베트남 열한 개 브랜드가 이품을 올리며 눈길을 끌었다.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인물, 문화 부문은 언론 보도, 방송 프로그램, 에스엔에스, 주요 포털 사이트의 콘텐츠 평판과 전문기관 인증 등에 기초한 주요 이슈 분석을 통해 이백팔십여 개 브랜드를 일 차 선별하고 이 후보들을 대상으로 지난 십일월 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국내 및 베트남 현지 소비자 조사가 진행됐다.